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이 시간에는요, 구약성경 레위기 89강에 대한 말씀을 더 보충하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먼저 본문의 말씀은요, 구약성경 레위기 11장 21절입니다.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라. 자, 여기 본문의 말씀은요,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 중에 땅에서 뛰는 것은 먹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한 곤충 중에는요, 귀뚜라미나 베짱이 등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신약의 관점으로 보면요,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온 인류를 위해서 온 세계 열방을 향해서 열심을 다하신 주 예수님의 모습을 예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 삶 속에 비춰보면 적용을 했을 때는요, 성령님이 충만하여서 참으로 열심을 품고 또 열심을 다하는 믿음으로 신실한 성도의 신앙으로 그렇게 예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구약적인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레위기 11장 21절입니다. 다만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지니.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는 곤충 중에 뛰는 것으로는요, 메뚜기 종류와 귀뚜라미, 또 베짱이 종류가 있습니다. 사실 이들 곤충들은요, 지금까지도 세계 곳곳에서 식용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보다 중요한 것은요, 이러한 곤충들에 담긴 영적인 의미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영적으로 열정적이고 활동적인 하나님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신앙의 모습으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신앙, 이러한 믿음을 가져야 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기는 것과 구별해서 뛰는 것을 먹으라고 한 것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본문의 말씀을 이제 신약적인 의미에서 살펴보면은요, 그와 연결되는 신약의 말씀들을 몇 군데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4장 23절인데요.
예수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또 누가복음 21장 37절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또 요한복음 5장 17절 말씀을 찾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또 사도행전 10장 38절 말씀을 찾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님에게 성령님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자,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는 곤충 중에서 땅에서 뛰는 것을 먹는다는 것은요, 신약의 관점으로 보면은 온 세상, 온 세계 열방, 온 인류를 위해서 성령 충만하신 모습으로 열심을 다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예수님의 모습을 예표하는 내용으로 우리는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방금 읽었던 신약 성경의 그 말씀들을 보시면요, 예수님은 온 갈릴리를 맨발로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는, 병을 고치시는 일들을 하셨는데요. 공생애 마지막 시기에까지도 이러한 모습은 계속되었습니다. 아까 읽었던 말씀 중에 누가복음 21장 37절에 보면요, 낮에는 이라고 쓰인 헬라 원문을 보면요, 이는 새벽부터 저녁 시간까지의 시간대입니다. 그야말로 예수님은 새벽부터 어두워지는 저녁까지 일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과 사도행전의 그 말씀도 같은 맥락인데요. 그렇습니다. 실제로 주 예수님께서는 모든 온 세계 열방, 온 인류를 위해서 뛰어다니신 분입니다.
온전한 생명의 구원을 이루셨을 뿐만이 아니라 온전한 사명의 삶을 다 감당하시며 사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를 깨닫고 주 예수님의 그 믿음을 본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올바로 믿는 그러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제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 중에 땅에서 뛰어다니는 곤충은 먹을 수 있다는 이 가르침은요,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 적용을 했을 때 성령 충만하여 열심을 다하는 믿음으로 신실한 충성하는 성도의 믿음과 성도의 신앙과 연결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연결되는 말씀 찾겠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장 37절에서 46절인데요. 거기에 중요한 말씀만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자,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 중에 땅에서 뛰어다니는 곤충은 먹을 수 있다는 이 가르침은요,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 적용을 했을 때 성령님이 충만하여 열심을 다하는 성도의 신앙과 연결이 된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의 모델로 초대교회 성도들을 들 수가 있는데요. 당시에 이 초대교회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데에도 교제하고 떡을 떼는 주의 성찬식, 만찬을 지키는 일에도요, 순종하는 일에도, 또 기도에도, 모이기에 힘쓰는 그러한 일에도, 또 헌금 물질 신앙에도 열심을 다했습니다. 충성을 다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 온 생일을 뛰어다니신 주 예수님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은 교회를 위해, 복음을 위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참으로 온 힘을, 복음을 위해 온 힘을 다해 뛰어다녔습니다. 이러한 초대교회의 모습이 곧 구약적으로는 날개를 갖고 뛰어다니는 곤충을 먹도록 하는 것과 관련이 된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깨닫기를 간절히 다시 재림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 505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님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님 이름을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모든 존귀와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우리 성삼위 하나님께만 돌립니다. 감사합니다.